윤홍경 어머니, 예, 어디가 불편하셔 오늘?
이 손, 이 힘이 없어 아무것도 못해.
어느 쪽이 힘이 없어요? 오른, 왼쪽이 언제부터 그래요?
처음에는 오른쪽이 그랬는데 이제
처음에도 왼쪽처럼 힘이 없었었어요? 그럼 뭐,
밤에 자다가 열두 시 되니까 그만 이상해지더라.
예, 이거, 이건 언제 그랬었었는지 모르지.
그걸 모르지요 뭘.
옛날에 그랬는데 요번에도 옛날처럼 이렇게 왼쪽 팔다리가 힘이 없더라. 그 혼자 걸어오셨어요? 어디 혼자 걸으실 수 있어요?
못 걸어.
못 걸어요?
지팡이.
지팡이 짚고 한번 일어나 걸어 보실래요? 근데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봐야지 뭐. 혼자 안 잡고 할 수 있으면 안 잡고 해보자고요. 제가 도와드릴게. 잘하는데 뭐. 선수네. 걸어봐요.
그럼, 그러면 배운.
걸어봐요. 예. 우리 윤, 윤홍경 어머니 걸음 걸을 줄 아는데 걸음만 배우는 게 아닌데. 잘 걸으시네.
그래서 약을 먹으면 침을 맞아야 할 것 같아서 내가
예, 잘 오셨네. 자, 이제 근데 자꾸 땅을 보고 오셔. 땅에 돈 떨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하늘 보고 하늘을 보든가 좀 멀리를 봐야지.
아니 그래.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 있어요?
아니 못 그렇게 못해.
못하니까 못하니까 그렇지. 예, 자 지금 제가 우리 가끔 이렇게 보면은 우리 어머님 힘든데 괜히 자꾸 시, 힘들게 한다고 원장을 미워하는 분도 계시는데 남창규 원장 미워하면 안 돼요.
저
안 미, 안 밉지요? 어, 고맙대.
고맙죠.
그러니까 자, 팔 들어봐요, 어머니.
네, 너무 고맙습니다.
왼쪽 팔 들어봐요. 양쪽 다 들어봐요. 예, 오세요.
안녕하세요.
똑바로 앞으로 나란히 해서 올려야지.
아니,
쭉 만세. 또 올려봐요. 예, 이게 힘이 없으니까 안 올라가는 거지.
저쪽 힘없이 안 올라가요.
근데 힘이 없다는 것보다 힘, 힘이 없다기보다는 무거우니까 이게 들어갔다 내려오는 거지, 그죠? 자, 저쪽 다시 돌아가 앉으세요. 갈 수 있겠죠? 제가 안 붙여, 안 부축해도. 예.
아이고 할렐루야.
이게 언제부터 그래요? 갑자기 왼, 왼쪽 팔이 힘이 없는 게
먼저 여 약지가고 같은 그래.
그래요?
어.
더, 점점 서서히 더 진행이 돼요? 더 힘이 없어져요? 자, 앞으로 대한독립 만세 해봐요.
점점 없어져.
예, 저, 대한독립 만세. 들어봐요. 오른팔은 들 수 있잖아. 예, 예, 그 들고 계시고 이제 왼팔도 들어보라고.
오른팔은 잘 들어요. 저 시계로.
왼팔 들어봐요. 더, 더 힘껏 들어요.
돌아간다, 된다, 된다.
더.
돌아가.
자,
돌아가. 아이고 할렐루야.
자, 이렇게 팔이 안 올라가는 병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오십견 때문에 팔이 안 올라갈 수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이게 아플 적에
근데 이분은 오십견이 와서 팔이 안 올라갈까요?
아니지요.
아니요.
뭐 때문에 그럴까?
그건 모르지요.
예, 풍이지 뭐. 이건 이걸 풍이라 그래.
이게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가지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대부분의 이쪽 같은 편에서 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오른쪽 뇌 혈관이 서, 이렇게 나이 드시면 어떻게 돼요? 노화가 되면서 혈관이 막혀버리니까 왼쪽 반대편 수족이 마비가 오는 거예요. 예, 걷기는 걷지만은 부자연스럽고. 자, 제가 한번 팔 볼게요. 어떤 이게 중풍이 어떤 건지. 자, 팔 힘을 줘보세요. 예, 툭 떨어지죠. 근데 우리 윤원경 어머님이 일부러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들고 계세요.
그래 너무
예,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이런 게 이제 뇌경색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증상이 있으면 뭐 해야 돼요?
뚫어줘야 되겠지.
예, 뚫어주고, 뚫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방방송 끄고 주목하세요. 이, 이런 경우에는 어떻든 뭐 의식이 있다. 그 다음에 보호자분이 계신다. 그 다음에 부축하면 걸어서 올 수 있다. 그러면 남창규 한의원 오시면 돼. 그리고 지금 이 상태가 언제 그러셨다고요? 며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보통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가 병이 가장 급성기거든요. 예, 그때는 시간이 지나도 더 악화가 되는 거예요. 아, 침을 맞아도 아무리 남창규 원장이 용하다 한들 치료를 받아도 서서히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한 오 일 정도 지났으니까 이 정도 상태면은 그래도 우리 따님이 계시니까 부축해서 오시면은 뭐예요? 계단이지만은 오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열심히 다니면서 치료하시면 되고, 또 그래도 상태가 더 악화가 돼서 못 걸어 다닌다. 똥오줌도 다 받아내야겠다. 그럼 뭐 하면 되겠어요? 남창규 한의원 입원시키면 되는데 입원시설이 없으니까 세명대 한방병원이라든지 다른 병원 입원시키면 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이분이 팔이 안 올라가요. 팔 다시 한번 들어봐요. 우리 어머니 자꾸 힘들게 죄송해. 또 어떤 분들은 모르는 분들은 저를 미워하더라고. 왜 자꾸 빨리 치면 안 놓지 힘들게 하냐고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까보다 좋아졌어 안 좋아졌어요?
아유, 잘한 좋아졌어요.
왜 좋아졌나?
이제 집 앞에 집에 가 갈라 그래.
박순애 어머님 오셔서 그런가?
<laughs> 예.
다시 말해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이 병이 고쳐지려면 누가 중요하냐?
여기는 병원인데.
의사의 기운이 중요한 거예요. 의사가 삐리삐리 할 때, 힘이 없을 때, 야간에 응급실로 오면은 어떻게 돼? 응급실 의사는 정신 바짝 차리고 있겠지만은 만약에 남창규 한의원 원장이 집에서 자고 있는데 전화 와가지고 치료해 주세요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 전화하지 말라는 <laughs> 얘기는 아니고, 이왕이면은 이렇게 제가 근무할 때 오시면은 효과가 더 있고, 또 여러분들이 열심히 뭐 해줘야 돼? 응원해줘야 된다니까. 자꾸 여러분들 옆에 분들하고 자꾸 수다하고 노, 이제 노, 노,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저를 열심히 보고 빨리 우리 윤원경 어머니 고치게 해달라고 해야 된다니까.
아프
제가 이렇게 응급 상황에서 뭐, 뭐 하라고 그랬어요?
아프대야.
너무 아파.
아프면 싫어요?
너무 아파. 아니, 너무 아파서.
아픈 게 싫지 그럼.
아, 아픈 게 싫대.
그래도 거기 그렇게 해야 얼- 빨리 나셔.
자, 자, 제가 여기를 지압하잖아요. 이렇게 팔, 다리 힘이 없다 할 때는 뭐 해야 되냐면은 보호자분들은 빨리 일일구를 불러야겠지만은 또 부르면서 뭐해요? 여기를 허벅지를 지압을 해줘야 돼. 제가 여기 지압하고 있을게요. 자, 윤원경 어머니 팔 들어봐요.
팔 양쪽 다.
네, 양쪽 다 들어봐요. 더 들어, 대한독립 만세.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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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까보다 많이 올라갔다.
아이고, 야.
어때?
아, 시원해.
아까는 팔이 떨어졌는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아니, 거짓말 같아.
들고 있잖아요.
응.
남창규 원장이 한 게 뭐 있어요?
이 지, 지압
우리 윤홍경 어머니 여기 힘들게 한 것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굳이 뭐예요? 아, 한의원에 갈 때까지 가만히 방치할 게 아니라 뭐예요? 열심히 뭐 해요?
지압을 해야 돼요.
지압을 해요.
안 이리 오네, 이제.
왜 팔 안 내리시는데?
좋아서 안 내리지.
네, 좋아서 안 내려요? 그러니까 여기를 뭐 하면 된다?
지압.
열심히 지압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 효과 있어요, 없어요?
응. 있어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열심히 치료해서 고쳐드릴 테니까 들어봐요. 다시 다시 팔.
아유, 옛날엔 더 했어도
아, 이보다 더해도 고쳤대. 그러니까 이게 의사 환자 간의 믿음이나 신뢰도 중요한 거지.
응.
이 어머님은 뭐예요?
아니, 금방 이렇게 올라가죠.
남창규 원장만 봐도 낫겠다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다시 팔 들어봐요. 자, 제가 지압을 한 상태에서 들어볼게. 어때요?
어,
아이고야.
박수 쳐요?
아이고, 잘하네.
이렇게. 어머니 박수 치라고. 어머니 박수를 쳐. 이렇게.
어, 그래, 그래.
아까보다 아까랑 하나도
아까보다 낫죠?
네.
아까는 팔이 축 처졌는데.
아이고, 잘하네.
예. 근데 지금 보시면은 또 왼쪽 눈꺼풀도 약간 처져 있죠. 이렇게 꺼져 있다. 안검하수. 그러니까 풍이 오면은 이렇게 마비된 쪽이라든지 이런 쪽도 이렇게 눈이 처지거나 입도 돌아가고 팔다리 수족도 마비가 오는 거예요. 이 어머님이 약간 뇌경색이 좀 가볍게 왔다. 그럼 사진 찍어봐야 돼요. 뭐 찍어보면 좋겠지만 굳이 안 찍어도 찍어봐야 치료가 되고 안 찍으면 치료가 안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가끔 유튜브에 올리면서 말씀드렸지 병명 아니면 치료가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병명을 모르고도 치료가 가능하다 안 하다? 하다는 거예요. 그럼 남창규 원장 병명도 모르고 치료하겠어요?
알고 하지.
안다는 거지. 예, 다만 실제 여러분들이 병명을 몰라도 뭐예요? 이 자리만 열심히 지압을 해도 좋아진다는 거잖아요. 제가 오십견이 오든 뇌경색이 오든 뇌출혈이 오든 뭐 토하든 무조건 뭐 하라고 그랬어요?
나도 내가
이 자리만 열심히 지압하라고 했잖아. 그리고 뭐요? 병원이나 한의원에 모시고 가라. 그러니까 이 자리만 열심히 하고 있으면은 하면서 병원에 모셔라. 아셨죠? 자, 윤홍기 어머니 건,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더 쳐요.
네.
오십 개. 음. 잘 걸어가지요?
예.
예. 아까 뭐 한 건데?
아까 이거 팔도 올리지도 못하고 툭툭 떨어져.
예, 지압, 허벅지에 지압 한번 하고 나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거기 누워요.